뭐, 또 세 개 넣으세요, 또.
안 돼요.
예, 그럼. 이게 다 소화. 한 40분 소화됩니다.
하나만 쉬 하나만.
그만 드려.
아, 안 돼, 안 돼.
아이고 소름 끼쳐.
제일 너 책임져.
자, 여기 이번엔 남자 가수 모시는데요. 제7회 대호가요제와 영웅부산 가요제에서 대상을 받고 추억의 터미널로 활동 중인 가수입니다. 최근에는 시인이라는 모델로도 왕성하게 활동을 하고 있는 우리 멋진 사나이 송민수 군을 모십니다. 참 좋다.
안녕하세요.
긴 열전 박수로 공연 관람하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지금까지는 즐겁게 사셨지만 오늘 배우고 갈 게 있어요. 배울 게 있어야죠. 즐겁게 배워야 돼요. 하늘 색깔이 뭡니까? 하늘 색깔.
하늘색.
예, 검정이에요, 검정.
그 하늘색.
하늘천 따지 검을 첫자 첫 번째 밤에 이런 거 알아야 돼. 우리 살아갈 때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우리 살아가는데 공기요. 공기. 밥은 한 달 굶어 살아도 공기는 5분만 굶으면 죽어.
공기 좋은 줄 알았어요.
그래 공기가 몇 가지 만들었냐? 하느님이 몇 가지 만들었냐? 공기 몇 가지예요? 이런 거 배워갖고 와야지.
안 배워.
즐거우니까.
머리 아프면 안 배워요.
예, 공기가 6가지입니다. 6가지. 이런 거 아셔야 돼요.
그냥 사는 대로 사는 거야.
그런 걸 알아야 병이 안 걸려.
뭘.
제가 나이가 80이지만 감기 몸살 한 번 안 아파봤어요. 이런 거 아셔야 되고, 예, 여러분들이 이제 저는 우리 민족 3대 경전을 해갖고 쇠를 12톤 먹었어요. 12톤. 12톤 먹어서 소화시킵니다. 쇠가 어떻게 소화되냐? 미국 CNN 방송 전 세계 내가 100개 내가 했는데 오늘 내기를 하려고 했더니 다 갔어. 쇠를 이빨로 자르시는 분은 내가 1억을 드립니다. 현찰로. 뺀지로 자르면 얼마 드릴까요? 내가 이제 오늘 좀 한번 해볼게요. 예. 예. 이 철사가 8번 철사입니다. 이걸 이빨로 자르시면 1억 드립니다. 이빨 잘라봐요.
아이고 1억 안 받고 말아요.
예, 하여튼, 이걸 자른 사람은 내가 1억 드리고, 그러면 이빨을 못 자르면 벤치 자르세요, 벤치로.
벤치도 못 잘라.
벤치로 자르면 10억 드립니다. 10억. 한번 해보자고. 그런데 이런 것이 초능력이에요, 초능력. 벤치도 갖고 왔어, 벤치. 벤치로 자르면 10억 줘. 아무나 좋아. 강호동이가 스타킹에 자르다 못 잘랐어요. 벤치 이빨 빠진 게 아니에요. 나와보세요, 한번. 나와보세요, 한번, 아무나.
아니 못 일어나가.
예. 이빨로 못 자릅니다. 근데, 예, 벤치를 잘라봐요. 엉터리 쓰지 말고 잘라봐. 자르면 10억. 못 자르면 20억 내놔야 돼요.
이게 엉터리 있어요, 엉터리. 엉터리 있지만 잘라야지, 뺀지로. 근데 저는 이빨로 딱 잘라봅니다. 잘라가지고 씹어서 먹어요.
어머나.
그게 왜냐면 이게 소화가 됩니다. 소화가 되는데, 자, 그러면 이거를 이빨로 한번 잘라볼게요. 이빨로. 자, 미리 자르는 거 아니에요. 자, 미리 손가락마게 한번 잘라볼게요. 손가락마게. 제가 쇠를 12톤 막 이빨 달았어요. 이빨 달았지만은 아금니가 따로 두고. 자, 물어요. 이렇게. 예.
아유, 어떡해.
떨어지죠. 이 이빨을 잘라야 돼요. 이게 이걸 먹어서 소화가 돼야 돼. 이게 유튜브에 김승도 초능력 쳐봐요. 쇠 먹고 소화되는 거 다 나옵니다. 일본 가서 한 거. 내가 6만 명 놓고 강의를 한번 했어요. 6만 명. 문선명이가 일본 도쿄 와서 한번 해달라고 해서 6만 명 놓고 했어요. 근데 6만 명을 차전차 먹는 거야, 차전차. 차전차 한 대 먹는 거 했어요. 그게 기네스 하나 얻었어. 그게 미국 CNN 방송에는 금식에 5개를 먹어요. 통째로. 소화되는 거 보려고. 엑스레이 넘는 거. 그게 소화되는 것까지 다 찍어갖고 세계 기네스 신기록 세웠어요. 그게 제가 기네스 3개 얻어서 영국 정부에서 300만 나옵니다. 기네스 하나당 금메달 받으면 100만 원 나와요. 3개 얻어서 300만 원 바다에 나옵니다. 이제 이런 걸 하셔야 돼요. 이게 우리 역사를 알고 우리 독일 안에 우리 걸 몰라요. 자, 그러면 이걸 내가 이제 한번 먹을게요. 물도 갖고 와서, 물도.
내가 자른 철사를 달래서 직접 확인을 해보니 정말 단단하고 강한 굵은 철사였습니다.
예. 그리고 먹어야죠. 물이 어디서.
와, 나로선 믿을 수 없는 마술 같은 현실입니다.
자, 가짜인 줄 알고 좀 자른 게, 이거 아닙니다. 가짜 아닙니다. 실제 먹는 겁니다. 예. 그리고 요거보다도, 여기 뭐 많아요. 이게 선불가지도 부처님이 공부하던 거야, 이게. 이게 절에서 무너져서 나온 책이야. 벽 속에 있는 거. 이거 내가 이 선불과 신선도라고 진짜 길을 하는 수련책입니다. 이거 제가 다 갖고 있어요. 그거 아셔야 되고, 제가 책 쓴 것도 많아요. 병 있으면 고쳤다. 전립선 같은 거 5일이면 고쳐요. 치매 같은 것도 5일이면 고쳐. 근데 요거도 설명하려고 했는데, 중풍 환자는 한 10분만 걸리면 걸어다녀요.
저 파킨슨병.
이런 걸 아셔야 돼요. 근데 후관절 팔가락 기합이요. 이런 걸 많이 하셔야 돼요. 그래서 가정에 치매는 왜 걸리느냐? 뇌 운동하면 뇌 운동을 해야 돼. 뇌가 살아야지. 뇌가 죽어 있어 지금. 그래서 몰라, 기억을 못해. 뇌 운동하는 방법 알려주고. 이게 치매 전립선은 딱 5일이면 끝나요. 수술 받으려고 하고 내가 고쳐줬어. 이런 비법을 알아야 돼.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사람만 하면 이제 설명집에서 적으라고 하고 하는지 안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콘크리트 못을 가요. 콘크리트 못. 이 콘크리트 못이 대단하죠? 콘크리트 못. 자, 콘크리트 못을 먹고 소화시킵니다. 이것이 소화되는 것이, 제가 유튜브에 보면 김승도 초능력 다 나옵니다.
근데 드시지 마세요.
이게 콘크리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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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콘크리트. 이게 소화됩니다. 이게 소화되고, 이게 이제 일본에서는 시계, 금시계를 통째로 먹어라. 죽어서 소서는 각소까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소화되는 것까지 다 찍었어요. 제 유튜브에 보시면 나옵니다. 이게 제가 100개 나라 다니면서 했어요. 요번에 월남, 사찰에서 초청해서 갑니다. 나오셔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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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먹으면 또 거짓말이니까 먹여줘. 먹여달라고. 예. 하나씩 먹여줘봐요. 야. 이게 소화, 내 배를 만지면 철탑이다. 이한산호 이런 전쟁에 때리다가 손목 다 부상돼 있어. 자, 넣어보세요.
이거 드시지 말고 이거나 드세요.
예, 넣어요. 입에다 넣어요, 얼른. 넣으라니까.
이거 넣어도 되겠어요?
줘봐요, 한번. 여기다 대봐요, 여기.
콘크리트 못인 거 아닌가? 예, 이거.
가까이 대봐요, 가까이.
아니, 저 보셔야 돼, 이거.
아니, 못이나 드세요, 못이나.
아, 진짜요. 뭐, 가짜 갖고 하는 거 아니니까.
아, 이거 촬영하려고 그래, 촬영. 이거는 이건 드시다 하고.
자. 예, 아니요, 저, 세 개만 넣어줘요.
안 돼.
빨리 넣어요, 얼른, 얼른, 일 얼른 하고 가야지.
나는 이거 저기 심장이 또 떨리가 못 느꼈는데.
아니, 그 왜.
한번 해보시오.
아이, 아, 저는 앉아요. 아이, 참, 답답하네.
아유,
야.
세 개.
재질
세 개 다 넣었어.
소화제 드신 건가?
이게 웬일이야.
아니, 못 드시고, 못
먹어요. 또 세 개 넣으세요, 또.
안 돼요.
이게 다 소화, 한 40분 소화됩니다.
아니, 하나만이요, 하나만.
그만 드려. 안 돼.
아이고, 소름 끼쳐.
제일 너 책임져. 연애는 못 간다, 내가.
아니, 제약만 드셔야 한다니까.
의료가 그렇죠.
뭔 일이야.
이게 이빨로 어떻게 잘라져 이게?
아니 세상에 이런 일이 나올 일이네.
아니 나왔잖아요. 잠깐만 나온 사람.
자, 봐요, 이거 보지 말고 먹었나 안 먹었나 보세요. 야.
아, 뭐야.
아.
없지. 없어요, 없어.
자, 배 좀 한번 말해봐요. 철판인가, 이거?
없어요, 없어.
철판이죠? 철판이요. 이게 배를 때려도 끝도 없어요. 철판 가는 거 아니에요. 철판 가는 거 가서. 자, 이건 또 먹게요.
아유.
이걸 자르신 거예요? 이빨로?
예.
가능한가 이게?
봤는데? 봤어요. 여기 다 봤잖아. 아유, 어떡하면 좋아.
다 먹었습니다. 먹을 만합니다. 이게, 이렇게 먹고 나면은 배도 딱딱하고, 제가 이 창자 뜯으면 뜯어서요. 쓰식기. 창대, 다 대고 창대 끼는 거.
이빨로 이빨 잘라야
잡숴봐요. 그래서 이것을 엉켜지지만 이빨 대고 따르면 내가 10억 줘요. 그냥 해서 막, 강철 막 합니다.
세 개 먹어야 되겠다.
아니 먹으면 어떡해.
왜?
자,
먹으면 되지 뭐.
미국 가서는 예, 죽어도 떴다는 각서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예, 우리 민족 경전, 천부경 우주의 원리, 삼일지구 배움의 원리, 참중이 치화의 원리, 이걸 3대 경전을 기가 16가지를 해놓은 거예요. 이게 선불과 진속, 부처님이 배우던 공부입니다. 이게 선불과 진속, 이것이 절에서, 오래된 절에서 벽수에서 나온 거예요. 벽수에 나와가지고 이게 스님이 안 가르치려고 벽수에다 집어졌어. 근데 이게 나와가지고 내가 이제 한문만 돼가지고 한글 한 줄, 한문 한 줄 돈 내서 받는 거예요. 한문 한 줄. 이게 배우기 좋게끔. 그래서 지금 우리 제자들이 한 많이 안 가르쳐요. 제자들 가르쳐갖고 전국에서 제자들이 한 100명 됩니다. 이제 쇠를 먹는 사람도 있어요. 손에 불도 나고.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걸 배우셔야 돼요. 알고 가야 돼요. 공기가 6가지. 공기가. 우리가 공기 때문에 사는 거예요. 공기가 빌고기가 기회예요. 그 기를 먹여야 돼요. 이게 기가 16가지. 기가 몇 가지냐면 몰라 사람들이. 기가 16가지. 기감, 조식, 급충. 감각으로 느끼는 기, 숨쉬는 기, 부딪히는 기. 그래서 기감, 조식, 급충. 이걸 아셔야 돼요. 이걸 모르고도 살아. 그래서 여러분들 다음에 와서 설명하면서 병 고치는 거, 중풍 고치는 거, 치매 고치는 거, 전립선 고치는 거 알려드릴게요. 하여튼 오늘 하나하나 이 설명 드리면서 하려고 했더니 시간을 많이 잡아먹어서 이걸로 끝날게.
예, 멋진 공연해주신 우리 김승도 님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럼.
자, 우리 송민수 군 나오세요.
한번 더 자르라고?
명함 한 장 받아갖고.
야, 여기, 자, 이거 보는 거야, 이게.
자, 이번에 남자 가수 모시는데요. 제7회 배우가요제와 용두산 가요제에서 대상을 받고 추억의 터미널로 활동 중인 가수입니다. 최근엔 시니어 모델로도 왕성하게 활동을 하고 있는 우리 멋진 사나이 송민수 군을 모십니다. 참 좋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